윤석열은 대통령 깜 자체가 안 되는 망난이 국힘에서 스카우트한 이유를 한방에 풀어버리는 정규재 주필 영상 보시죠.
주필님은 언제 어떤 계기로 윤석열 대통령을 비판하기 시작한 겁니까?
아주 폭력적인 인물입니다. 아, 윤석열이 칼춤을 잘 추는구나. 말하자면 망나니 같은 역할을 한 윤석열을 전직 보수 쪽의 인사 1000명이 수사를 받았고 200명이 구속이 됐습니다.
1000명이.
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우리 그 주필님은 보수의 아버지.
네. 아버지라 그러면 아마 보수파들이 싫어할 거예요.
아, 그런가요?
네.
그러니까 제 느낌입니다. 네, 보수의 아버지,
네, 네.
아버지.
보수의 아이콘, 보수의 주필.
우와.
뭐 요 정도로 저는 개인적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예. 네.
그래서 저는 우리 주필님이 보수 대통령 윤석열을 너무나 강하게 비판을 하시더라고요.
싫어하죠. 싫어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굉장히 호기심이 많이 생기고 많이 봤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궁금한 게 주필님은 언제 어떤 계기로 윤석열 대통령을 비판하기 시작한 겁니까?
길게 답해도 돼요?
재밌게만 답한다. <laughs> 네.
사실은 윤석열이라는 분은 이 국가의 지도자가 될 만한 분이 아닙니다. 지도자 반열에 들 분도 아니죠. 막 나가는 굉장히 거칠게 검찰권을 호주머니에 넣었다 뺐다 휘두르는 아주 폭력적인 인물입니다.
아, 맞아. 그걸 언제 인식하셨습니까?
문재인 정권 때 인식했죠.
아, 그러면 그때부터 줄곧 비판을 하셨겠군요.
그럼요. 그래서 그 문재인 대통령은 소위 이 사실을 얘기하면 보통 사람들, 길거리에서 왔다 갔다 하는 분들 또는 이 소위 자기를 진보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이 사실을 전혀 몰라요. 그 전혀 모른다는 사실이 굉장히 놀랄 일인데 문재인 정부 때 어떤 일이 있었느냐면 단편 단편은 알고 있는 분들도 있죠.
네.
박근혜 대통령이 받은 돈 한 푼 없이 구속이 됐습니다.
네.
뇌물을 한 푼도 받지 않았어요.
네.
근데 뇌물죄로 구속이 됐습니다.
네.
물론 구속영장을 친 사람은 따로 있습니다만은 어떻든 윤석열의 지휘하에 이루어진 일들이죠.
네.
전직 국정원장 4명이 구속이 됐습니다.
네.
전직 보수 쪽의 인사 1000명이 수사를 받았고 200명이 구속이 됐습니다.
1000명이 200명 구속.
전직 대법관 14명이 구속이 되거나 재판에 회부되었죠. 이 14명 거의 대부분이 무죄가 났습니다.
아, 14명.
그런데도 구속이 되었습니다. 여러 사람이 수사를 받다가 죽었습니다. 이런 일들을 자행한 탑의 지휘관이 말하자면 윤석열이었어요.
네.
말하자면 민주주의 사회에서 있을 수 없는 조선시대 사화 같은 일이 벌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들과 정파가 다르다고 해서 수백 명을 말하자면 감옥에 집어넣고 재판에 돌리고 했던 그 장본인이 윤석열이고 그걸 지휘한 사람이 문재인 대통령이에요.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사실 잘 몰라요. 근데 그 말하자면 망나니 같은 역할을 한 윤석열을 보수가 스카우트를 해가지고 지도자로 삼았습니다. 이상한 일이죠.
예.
그 나로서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기 때문에 난 받아들이지 못한다 하고 소위 보수 진영의 광기에 대해서 그럼 보수 진영이 왜 그랬을 것 같아요?
아.
아, 윤석열이 칼춤을 잘 추는구나. 그러니까 윤석열을 이번에는 우리가 스카우트해서 우리가 칼춤을 추자라고 하는 증오심, 분노 적개심 여기에 사로잡혀서 윤석열을 스카우트를 한 겁니다.
우리가 칼 좀 한번 주자. 아. 그거 안 돼.
말하자면 우리 정치가 지금 이런 지경으로 와 있는 거죠.
이거 안 돼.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 되고 줄곧 한 일이 자기의 정치적인 적인 말하자면 이재명 묶어놓고 이재명을 범죄인 취급하고 이재명의 그 끊임없는 범죄의 사슬을 뒤집어 씌우는 일이 한 일이 그거밖에 없잖아요.
어. 아. 네.
그러니까 이런 정치가 엉망이 되는 지금의 일들이 벌어지는 거죠.
아, 그러면 그때부터 줄곧 같은 논조로 윤석열만큼은 절대 대한민국 지도자가 돼서는 안 된다.
네, 그렇게 비판을 해왔죠. 반대를 해왔고.
계속해서 이제 비판을 해오셨던 거고 단 한 번도 바뀐 적이 없고.
네.
왜 보수들은 아버지 말 안 들었어요? 그럼 그때?
그래서 그거 여쭤보려고.
<laughs> 아버지가 얘기.
자, 그러면은 우리 보수의 아이콘, 보수의 주필, 우리 선생님은 그런 일관된 목소리로 계속 비판을 해왔는데 보수는 이제 완전히 갈아탔단 말이에요.
네.
윤석열을 아주 나쁜 검사였다고 비판을 하다가 정말 구국의 영웅이라고 칭송을 하게 됩니다.
네. 네.
그러면은 우리 주필님과는 전혀 또 생각과 논조가 바뀌게 되는 거잖아요.
달라지죠. 예.
그때 굉장히 그 고리감을 많이 느끼셨을 것도 같은데 그때는 좀 어떠셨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말할 수 없는 욕설이 들려오고 길에서 행패를 하는 사람도 있고 그렇게 되죠.
보수 쪽으로부터.
예.
네.
그래서 말할 수 없는 이제 공격들이 들어오고 그렇습니다. 근데 제가 제 같은 사람을 일컬어서 마치 일본의 메이지 유신 하기 전에 소위 일부 지사들이 소위 영주 체제에서 벗어나기 시작합니다.
아. 네.
말하자면 대일본 소위 국민국가를 만드는 과정에 참여하기 위해서 번으로부터 벗어나는 사람들이 생기고 그거를 탈번이라 그럽니다. 번에서 벗어났다 그래서 탈번 지사 이렇게 부릅니다.
네, 8번.
네, 너무 주제에서 벗어나지 마시고요.
네.
네.
아니 제가 느꼈던 기분이 마치 그때 탈번한 말하자면 자기가 속한 진영으로부터 벗어난 진영을 벗어나서 새로운 목표를 추구했던 메이지 시대의 탈번 지사들이 된 기분을 제가 느끼는 거죠.
<laughs> 아, 기분이 그랬다. 네. 아. 음. 음. 어. 네.
그 공격들이 들어오고 너는 왜 진영에서 벗어나냐, 왜 우리 진영을 배신 때리냐, 뭐 말하자면 이런 이제 공격들이 들어오죠.
아. 네. 아.
이슈펀치가 옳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